뭔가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으니까 되게 그 무기력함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당장에 눈에 보이는 성과로 나오진 않겠지만 정말 회사에 위기가 생겼을 때 빛을 발할 수 있는 일, 스스로 부끄럽지 않게 하자라고 했던 거를 주변 누군가는 지켜봐줬고 그리고 이걸 인정해 주었다. 자신만의 어, 권태기 극복 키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객 피해관리팀에서 피해 소송 대응 및 예방 업무를 하고 있는 이지은입니다. 저는 앞서 이제 소개된 것 같이 이제 올해 육 년 차이고 저의 길진 않지만 짧지도 않았던 저의 회사에서의 경험을 한번 공유드릴까 합니다. 혹시 이 기사를 보신 분이 있으실까요? 엠지세대가 우리 회사를 이끄는 히든 히어로, 여기 나오는 이 사람, 네, 접니다. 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기도 하죠. 저는 오늘 제가 어떻게 히든 히어로로 선정되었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어, 이 이야기를, 어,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면 좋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문득 저희가 K 직장인으로서 거칠 수밖에 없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물씬 퇴사욕이 올라오고 이제 고민이 많이 생기는 시기가 있죠. 일 년, 삼 년, 오 년. 네, 이 시점을 기준으로 한번 풀어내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일월 엘지화학으로 입사를 했습니다. 제 인생에서 첫 직장이었어요. 저는 서비스팀이라는 신생팀에서 업무를 시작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신생팀을 경험하신 분들은 많이들 공감을 해주실 것 같은데요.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쉽지가 않더라고요. 업무에 프로세스가 없고 내가 업무에 관련해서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선배님들도 많지가 않았어요. 어, 그러다 보니 그 시기에는 정말 어떤 업무든 가리지 않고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한 일 년이 지나니까 하루는 퇴근길에 집으로 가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 걸까? 뭔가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으니까 되게 그 무기력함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은 서비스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내가 내 돈 주고 산 물건에 대해서 서비스를 받는다 라고 했을 때 어? 서비스 주는 건 당연하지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와, 서비스나 해준다고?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대부분의 분들은 서비스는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고객의 입장에서는 이런 서비스는 당연한 것일 수 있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를 제공하는 실무자 입장에서는 내가 그 열정을 쏟은 만큼 그게 이제 영향력으로 드러나기가 쉽지가 않고 내가 정말 열심히 한 것을 티내기도 쉽지 않은 분야였어요. 이렇게 제 마음속에 고민이 차곡차곡 쌓이던 그 시기에 어, 당시 품질센터장님과 팀 간, 중식 간담회가 있었고 이제 그때 그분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내가 이제 업무에 열정을 쏟은 게 바로 이제 눈에 보이는 결과로 드러나긴 쉽지 않지만 어, 회사에서 정말 큰 위기가 닥쳤을 때 빛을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서비스다. 그러니까 본인의 업무에 되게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했으면 좋겠다. 저는 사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당장 눈에 보이는 성과는 없지만 적어도 내 이름이 남는 일에 대해서는 정말 제대로 해야겠다. 저는 그때부터 이제 제가 업무를 하면서 만약에 프로세스가 없다라고 하면 프로세스를 만들어가기 시작했고요. 내가 맡았던 일은 정말 내 것이라는 그런 거를 만들고 싶어서 이제 업무의 매뉴얼들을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렇게 업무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두 시간 걸리던 업무가 그 다음에는 한 시간이 걸리고 그 다음에는 삼십 분이 걸리고 이렇게 이제 같은 시간 안에 같은 업무인데도 제가 할 수 있는 업무의 양이 많아지더라고요. 저는 일 년 차면 이런 마음가짐과 이런 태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깊이가 깊어지긴 힘들지만 내가 맡은 혹은 내가 맡았던 업무에 대해서는 누가 내, 나에게 물어봤을 때 정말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다라고 업무에 임하는 그런 자세, 새로운 종류의 업무를 시작을 하더라도 정말 할 수 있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과감하게 용기를 가질 수 있는 수준이라면 저는 일 년 차를 보내고 계신 분들은 모두 잘하고 계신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서비스팀에서 일 년 차는 자재관리, 이 년 차는 기획, 그리고 삼 년 차는 알엠에이 수리로 이제 한 팀 안에서 이제 각 파트를 지원해서 옮겨가면서 다양한 업무를 경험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 이제 자연스럽게 다양한 업무의 프로세스도 접할 수가 있었죠. 당시 제가 했던 업무로부터 제가 뭔가 눈에 띄는 성과를 내지는 못했지만 사실 저는 이때 쌓았던 저의 업무 경험들이 제 삼 년 차 고민 해결에 아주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고 생각합니다. 한 삼 년 차쯤 되면은 이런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정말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될까? 그리고 내가 내 적성에 맞는 일을 하고 있는 걸까? 저는 본격적으로 이제 커리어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는 시기가 삼 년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아무래도 우연히도 그 시기에 이제 회사의 격동의 시기, 이제 조직 개편이 있었고, 제가 앞으로 합류하게 될 팀과 하게 될 업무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됐어요. 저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로 현재의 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해당 업무가 나에게 정말 매력적인가? 두 번째, 내가 했던 지난 업무들이 앞으로 하게 될 업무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 내 성향으로 해당 업무에서 정말 역량을 낼 수 있는가? 어, 피엘팀도 당시에는 신생팀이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팀의 역할이나 그런 업무에 대해서, 어, 알고 싶어도 그런 정보가 많이 없었죠. 제가 업무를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피엘이 뭐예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참고로 피엘은 Product Liability라는 제조물 책임법의 약자입니다. 네, 저도 그때부터는 피엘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피엘이 무엇이고 피엘팀은 어떤 역할을 하고 그리고 어떤 업무를 해야 하는지요. 그렇게 팀의 역할과 업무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점점 이게 생소하지만 뭔가 접하기 어려웠던 법적 대응 분야에 흥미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그 다음은 제가 이제 지난 삼 년간 했던 업무의 로드맵을 한번 작성해 봤습니다. 당시에는 정말 어떤 일이든 도움이 될 거야 라고 이제 열심히 했던 일들이었는데 그거를 하나하나 적으면서 정리를 해보니까 그 업무들 중에 제가 이제 용역업체 발굴과 계약서 검토의 경험, 그리고 서비스 비용 처리 경험, 그리고 서비스와 관련된 합의 대응 경험 등 이런 경험들이 제가 나중에 피엘팀에 속하게 돼서 하게 될 업무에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남았어요. 네. <laughs> 이제 내 성향이 정말 해당 업무에서 역량을 낼 수 있는가. 제가 이제 지난 업무 경험들을 돌아보면서 어, 나는 어떤 업무를 할 때 힘들었고 나는 어떤 업무를 할 때 성취를 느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저는, 어, 이게 급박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업무보다는 어, 사전에 철저하게 준비해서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업무에서 역량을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저의 지난 경험과 그리고 그때 깨달은 저의 적성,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비전이 일치하는 곳. 네, 당시 제 선택은 네, 고객 피엘 관리팀이었습니다. 여기에도 이제 입사 삼 년 차로서 이제 업무에 권태기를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하게 될 업무 그리고 속하게 될 팀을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서 지난 날에 내가 했던 그런 업무 경험들이 결국은 밑거름이 되어 주었구나 라는 거를 깨달았던 것이 그런 저의 업무 권태기의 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혹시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이번을 계기로 해서 한 번쯤은 그런 나의 업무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고 정말 내가 나중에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이제 본인들의 밑거름을 한번 만들어보는 자신만의 어, 권태기 극복 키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laughs> 네, <laughs> 이제 오 년 차를 말씀드릴 차례인데요. 어, 사 년 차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새로운 팀에서 이제 새로운 업무를 익히는 과정이 있었고, 이제 오 년 차쯤 되니까 제가 그동안 했던 업무들, 그리고 이제 새로 맡게 된 업무에서 곳곳에 숨은 빈틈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요즘 여러분들 중고거래 많이 하시죠? 중고거래 이제 플랫폼 공지사항을 보시면 이런 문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판매금지 물품, 안전인증, 안전확인 없는 단전지. 요즘에 이제 디아이와이를 한다고 그 전자기기에서 배터리만 떼서 이제 판매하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사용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어, 안전장치 없이 안전 인증이나 확인 없이 배터리가 사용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용되면, 어, 네, 제가 차마 사진은 실지 못했지만 안전사고까지 이어질 수 있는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죠. 회사의 입장에서는 아주 큰 손실로 다가올 수 있는 거예요. 피엘팀에서는 이런 중고, 단전지 중고거래 문제는 정말 반드시 해결해야 될 숨은 위험 요소였던 겁니다. 저는 이 업무를 하면서 그동안 제가 했던 업무의 경험들이 이제 빛을 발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제 새로운 팀, 그리고 새로운, 어, 업무에서 프로세스가 있었을까요? 없었죠. 저는 이제 일 년 차부터 이제 없던 업무를 만들어서 하고 여러 업무와 관련해서 이제 매뉴얼을 만들어 봤던 게 든든한 백이 되었다 할까요? 네, 할 수 있다라는 이제 용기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제 단전지 이제 거래 게시글을 하나하나 들어가서 이제 모니터링하는 노가다도 해보고요. 직접 물건을 사서 확인하는 작업을 해봤어요. 이렇게 세-, 다양한 아이들의, 아이디어들에 대해서 도전을 하고 실제 제안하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이제 저희 팀원분들께서도 이런 다양한 시도를 좋아하셔서 제가 이제 아이디어를 제안을 할 때마다 되게 적극적으로 찬성을 해주셨죠. 이제 그 결과로 여기 이제 보이시는 것 같이 중고거래 플랫폼 공지사항에 안전인증, 안전확인이 없는 단전지가 공식적으로 판매금지 물품으로 기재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어떤 업무에 대해서 시키지 않았는데 이렇게 알아보고 열심히 하는 걸 주변 동료분께서 이제 좋게 지켜봐 주시고 저를 이제 히든 히어로로 추천을 해주셨고, 네, 이렇게 네, <laughs> 큰 상을 받게 되는 예, 순간을 맞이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 어, 큰 상을 받고 나니 다시 한번 그 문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당장에 눈에 보이는 성과로 나오진 않겠지만 정말 회사에 위기가 생겼을 때 빛을 발할 수 있는 일. 저는 단전지 불법 단속 업무가 당장에 성과를 내는 일은 아니지만 이게 정말 회사의 위기와 직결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 부끄럽지 않게 하자라고 했던 거를 주변 누군가는 지켜봐줬고 그리고 이걸 인정해 주었다라는 사실을 이제 제가 몸소 깨달을 수 있었던 계기가 바로 이 히든 히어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laughs> 이제 육 년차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네, 아직 갈 길이 멀었어요. 저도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앞으로의 저의 회사에서의 오 년 그리고 십 년이 너무나 궁금하면서도 조금은 두렵기도 하고 늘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커리어 워크샵도 신청을 해서 저의 그 남은 그 다음의 커리어를 좀 더 본격적으로 그려나가 볼 생각입니다. 저의 이런 육 년간의 길진 않지만 짧지도 않았던 저의 경험들이 어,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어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의 강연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